네, 안녕하세요. 산업공학과 DSBA 연구실 석사과정 남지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논문 세미나 주제는 ChatTS입니다. 이 논문은 시계열을 LLM의 새로운 modality로 확장하고 합성 데이터 기반 학습을 통해 실제 산업 환경에서 필요한 이해와 추론 능력을 보여주는 연구입니다. 개인적으로는 현재 연구 중인 제조 장비 설비 로그 리트리버 연구를 확장해서 시계열을 어떻게 접목시킬 것인지에 대한 고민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생각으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네, 발표 순서는 Overview, Introduction, Method, Experiment, Case Study, Conclusion 순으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버뷰입니다. 시계열 데이터의 reasoning을 확보하기 위해서 시계열과 텍스트 데이터를 잘 매칭한 학습 데이터가 부족한 부분을 한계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속성 기반 합성 시계열 데이터 생성과 또 Time Series Evol Instruct라는 TSEvol 기법을 도입하여 다양한 Q&A 데이터를 생성하는 방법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또한 Context-Aware Encoder를 사용해서 단변량뿐만이 아니라 다변량 시계열을 효율적으로 인코딩하고 normalizing 과정에서 유실되는 시계열 정보를 최대한 보존하기 위해 Value-Preserved Normalization 방법을 도입을 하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시계열의 전반적 추세뿐만이 아니라 local 변동성과 수치적 특징까지 정확히 이해하는 자연어 기반 추론 수행을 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related work는 얼마 전에 강영원 박사과정이 논문 세미나에서 발표한 Reasoning over Time Series with LLMs에서 오늘 연구에 관련된 많은 연구들을 종합적으로 설명을 잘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이번 발표에서는 skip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경험적 케이스를 바탕으로 왜 이러한 연구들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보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반도체 산업의 경우 제품당 1000개가 넘는 공정이 있고 또 그 수만 장, 수십만 장을 한 번에 생산을 하게 되고 또 그만큼 설비도 수천 대에 이르고 설비당 50개, 뭐 수십 개에서 수백 개의 설비 센서가 모니터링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대한 규모의 산업이기 때문에 그만큼의 데이터가 생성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항상 고민이 되는 부분은 왜 이렇게 수많은 데이터를 가지고도 품질 문제, 수율 문제에 있어서 예측이나 예방 분석이 잘 되지 않느냐입니다.
단순하게 설비에서 나오는 뭐 FDC 데이터나 계측 데이터 간의 correlation을 확인하고자 하는 경우에도 시간적 요소, 그리고 차원, 그리고 각 데이터들의 노이즈성, 그리고 정상과 비정상 간의 데이터 불균형 등 때문에 상관성 도출을 매우 어렵게 만들게 됩니다. 뭐 어찌어찌 대용량의 데이터와 고차원 알고리즘을 통해 모델링 되었어도 설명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시스템에 신뢰성 있게 도입할 수 있느냐라는 단계에 봉착되어 실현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제 공정 설명이나 또 장비 매뉴얼, 그리고 이슈에 대해 문제 해결 방법 등이 명시되어 있는 엔지니어 기술 문서 등을 참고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FDC 데이터에서 이슈가 발생한 이유나 품질과의 인과관계를 추론할 수 있고 또 데이터 간 사이에서 일어난 이벤트를 포착할 수 있게 되어서 데이터 분석이나 또 운영 측면에서 매우 용이하게 됩니다. 또한 중요한 것은 왜 이러한 결과를 가지고 왔는지에 대한 설명력을 확보할 수가 있어서 실제 적용 가능성을 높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한 가지 간단한 현장 케이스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왼쪽 위에 보시는 이 사진은 실제 반도체 설비가 아니라 어느 한 반도체 장비 연구소의 사진인데요. 이 주황색 원 안에 있는 부품이 진공을 모니터링하는 압력 센서입니다. 이제 현장에서는 이제 baratron gauge라고도 부르고 있는데요. 반도체 제조 특성상 진공 상태여야 불순물이 없이 증착이나 etching 공정을 잘 컨트롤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hamber 내 진공 상태가 잘 유지되는지 모니터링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왼쪽 아래 그래프는 제가 임의로 만들어 본 그래프인데 chamber 내 진공을 잘 만들어서 leak가 없는지를 체크하는 leak check step에서의 baratron gauge 값을 나타낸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늘색 박스는 일정 시간 동안의 시스템 base rule에 따라서 상한선과 하한선을 마련하여 입력값이 이 선들을 넘어갔을 때에 이벤트 로그 알람이 발생되어 엔지니어에게 알려주게 됩니다. <clears throat> 오른쪽 4개의 그래프는 정상을 벗어난 이상 패턴의 압력값들입니다. <clears throat> 이러한 패턴들의 발생 원인에 따라 중요성이 매우 다른데 아마 사실 이 도메인 지식이나 경험이 없으면 어느 패턴이 중요한지를 알 수가 없겠죠. 먼저 A 같은 경우는 모든 값들이 스펙선을 벗어나 있기 때문에 중요한 매우 위험한 그런 센서 패턴이 아닌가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 네 개의 이상 패턴 중에 제일 무난한 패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물론 이 센서, 이 baratron 센서라는 이제 게이지라는 센서 안에
이제 diaphragm이라는 막이 있는데요. 이 막의 팽창을 통해서 진공 압력을 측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diaphragm의 팽창도가 조금 틀어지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calibration이라는 단순 조치로 해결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A 그래프에 있는 이상 패턴은 충분히 단순 조치 해결 가능한 무난한 패턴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B 같은 경우는 전기계통에 문제가 발생되어 측정값이 흔들리는 경우입니다. 이때 센서나 컨트롤러 모듈을 교체하면 해결이 되는 경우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C 같은 경우는 진공 상태를 만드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리는 케이스인데요. 진공 상태를 만들었기 때문에 품질에 있는 이상이 발생될 수준은 아니지만 진공 펌프의 노후화나 그리고 pumping line의 부산물 등이 증착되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교체 조치가 이루어지면 해결이 가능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D 같은 경우가 제일 critical한 사례입니다. 보시면 모든 값들이 스펙선 안에 잘 들어와 있고 30초쯤에서 살짝 들려있는 게 전부입니다. 그런데 이 시점에 chamber 내 leak가 발생되어 품질 이슈가 생기는 원인이 될 수가 있고, 여러 번 lot들이 진행되면서 이제 슬금슬금 올라가서 스펙선을 터치하고 그때 이벤트 로그가 발생되어 그때까지는 감지가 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대안들이 마련이 되어져 있고, 그 중에서 제일 현실성 있었던 것은 이 하늘색 스펙 마진을 줄이는 것이었고요. 그를 통해서 이제 어떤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를 통해서 또 다른 문제점이 발생이 되어지게 됩니다. 이제 시스템 룰을 강화해서 이제 스펙 마진을 줄이다 보니까 품질의 문제가 없는 수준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많은 이벤트 로그가 발생이 되어서 엔지니어의 조치에 대한 피로도가 증가되고 해당 유형의 이벤트 로그는 단순 조치로 가능하다라는 것으로 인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비슷한 패턴으로 이벤트 로그가 발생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단순 조치로 넘어버리는 상황이 발생되어 동일한 품질 이슈가 또 재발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들을 근본적으로 예방하기 위해서는 시계열 속성을 파악하고 근거를 제시하여 이런 critical 상황을 구분 지어질 수 있는 모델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ChatTS의 방법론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hatTS에서는 텍스트와 시계열을 함께 학습하기 위해서 Attribute Based 합성 데이터 생성 방법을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시계열의 추세, 주기성, 노이즈, 변동성 등의 속성을 세분화하고 조합하여 attribute pool을 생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attribute pool을 가지고 시계열 데이터와 텍스트 데이터를 각각 생성하여 1대1 매칭되는 시계열 텍스트 쌍을 대량으로 합성하게 합니다. 이런 방법에 대해서는 뒤에서 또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먼저 시계열 속성을 정의를 하게 됩니다. 시계열 속성은 크게 트렌드, periodicity, noise, local fluctuation 등으로 나누고 각각 또 상세하게 여러 가지 타입의 속성을 마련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속성들은 서로 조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론적으로 다양한 시계열 속성들을 합성하여 생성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무작정 모든 속성들을 또 조합해서 합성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성을 부여하기 위해서 GPT를 통해 실제 metric에 가까운 속성들만 선택하도록 설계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이 metric이 의미하는 바는, 이 논문에서 의미하는 바는 시계열이 나타내는 라벨 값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시스템 모니터링에는 CPU 사용량, 메모리 사용량 등이 이에 해당되고 날씨 도메인에서는 온도, 습도, 풍속 등이 metric에 해당되고 경제 데이터 도메인에서는 환율, 주가, 거래량 등이 metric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논문에서는 567개의 도메인을 선정해서 GPT에게 해당 metric과 어울리는 attribute set을 선정하게 합니다. 예를 들어 request count metric에서는 사인 주기성과 스파이크 속성 등이 선택되어지도록 GPT가 선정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선택된 속성들은 attribute subset에 저장이 되게 합니다. 그리고 이를 가지고 시계열을 생성하는 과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소개해드린 GPT를 거쳐서 선택된 metric별 attribute set을 가지고 랜덤 샘플링하여 조합을 생성합니다. 예를 들면 request count metric의 local fluctuation에서 upward spike가 선택되면 103번째 지점에서 진폭 28인 upward spike와 같이 상세한 attribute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트렌드나 periodicity에서 랜덤하게 추출하여 이런 방식으로 시계열 조합을 만드는데도 사용이 되어집니다. 이 모든 세부 속성, 즉 속성, 위치, 진폭 등 이런 정보들은 attribute pool에 같이 기록이 되어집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attribute pool을 기준으로 time series generator에서 실제 시계열을 생성하게 합니다. 이러한 시계열 데이터는 속성과 1대1 매칭이 되어지기 때문에 정밀하게 정렬된 학습 데이터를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정렬이 잘 되도록 하는 것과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논문에서는 이러한 과정을 alignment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네, 구체적으로 attribute pool을 가지고 시계열 데이터를 어떻게 생성하는지를 논문에서 제공한 GitHub의 코드상 기준으로 단순하게 시각화를 해봤습니다. 먼저 seasonality를 에 대한 그 속성을 가지고 합성을 합니다. 그린 다음에 local 변동성을 추가하고요. 그리고 increase인지 decrease인지 등의 추세를 합성해서 마지막 노이즈까지 추가해 시계열을 생성하게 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이 생성된 시계열의 평균값 그리고 min, max 등의 통계적 수치까지 작성되어 attribute pool에 추가가 되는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그래프는 실제 TS generator까지 진행했을 때를 가정해서 코드 기준으로 생성된 256 길이의 시계열과 attribute pool입니다. Seasonal trend, local, frequency, noise 등과 그리고 마지막에 statistics, 즉 통계치 값까지 상세하게 포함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앞서 만든 이 attribute 기반 시계열 텍스트 데이터는 주로 묘사 수준에 불과하기 때문에 다양하고 복잡한 질문 답변 쌍을 통해 reasoning 능력을 확보하고자 TS-Evol 방식을 추가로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간단한 지시문으로 시작하여 점차 난이도를 높여가는 방식으로 instruction tuning을 진행하는 기존의 Evol Instruct 기법을 시계열 데이터에 맞게 적용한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TS-Evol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단계에서는 아까 보신 것과 같이 attribute pool로부터 instruction, TS, prompt 등을 입력으로 해서 LLM을 통해 단순 QA를 생성하게 합니다. 그리고 task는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 Trend, seasonality, noise 중심의 task와 또 local fluctuation 중심, 그리고 통계치 중심 등이 있고요. 각각 task에 따라서 다음과 같은 프롬프트를 입력에 포함시킵니다. 이 아래의 프롬프트 예시는 이제 실제 코드상에 있는 프롬프트를 간단히 정리해 본 내용이고요. 구체적으로 이러한 예시와 함께 어떻게 질문과 답변을 생성해야 하는지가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이 생성된 이 seed QA를 가지고 다양성과 난이도 확장을 위해 추가 evol 프롬프트를 진행합니다. 이때 evol 타입으로 이제 situation, constraint, deepen 등 7가지 타입들이 설정이 되어져 있고 이들 중 무작위로 선택을 해서 각각 타입마다 정의한 프롬프트를 가지고 질문과 답변을 생성하게 합니다. 이 아래의 예시는 이제 7가지 evol 타입 중 situation과 deductive reasoning 그리고 causal reasoning에 대한 프롬프트 예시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Situation evol 타입에서는 현실 시나리오를 만들어 맥락대로 질문을 생성하게 유도를 하고요. 그리고 deductive reasoning에서는 어떠한 조건을 주고 해당 시계열이 그 조건을 만족하는지 질문을 해서 yes or no 답변에다가 근거까지 생성하도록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causal reasoning에서는 원인을 다중선지에서 찾게끔 유도하는 Q&A를 만들고요. 그리고 이러한 그 Evol-Instruct를 생성하는 과정들은 전부 다 이제 Depth First Search 방식으로, 즉 DFS 방식으로서 업데이트 및 반복 수행해서 여러 Q&A를 생성하게끔 합니다. 그리고 논문에서는 이 DFS를 총 이제 3단계까지만 진행하도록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Time Series Modality LLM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연구에서는 시계열과 텍스트가 결합된 데이터를 학습하기 위해서 세 가지 모듈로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Context-Aware Time Series Encoder와 Value Preserved Normalization은 시계열을 텍스트 데이터에 결합시키기 위한 준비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마지막 LMM backbone으로 한 인코더를 통해서 결합한 질문과 시계열 데이터를 가지고 답변을 생성하는 방식으로 fine tuning을 진행하게 합니다. 그러면 Context Aware Time Series Encoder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계열 데이터와 텍스트 데이터를 분리해서 각각의 인코딩을 거치고 concat을 하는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시계열은 patch 단위로 나눠서 다섯 개의 hidden layer를 거쳐서 인코딩되고, 텍스트 인코딩은 일반적인 방법처럼 tokenizing하여 모델을 통해 embedding 값을 추출합니다. 그리고 각 도메인 metric끼리 텍스트와 시계열의 embedding을 나란히 배치한 concat을 구성해서 다변량 시계열에 대해서도 그 맥락이 유지되도록 합니다. 그리고 LMM으로 학습할 때 이렇게 구성한 embedding을 인풋으로 활용하게 합니다. 네, 그러면 이어서 Value Preserved Time Series Normalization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계열을 모델에 넣기 전에 일반 정규화를 진행하는데, 이는 모델 학습 안정화에는 유리하지만 고유 정보를 잃어버리게 버릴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 0과 1 사이로 scaling 작업을 진행하되 그 계산에 포함된 scaling이나 offset 값과 같은 term들은 보존해서 텍스트 프롬프트에 추가를 하여 줍니다. 이러한 방식을 통해 모델 학습 시 안정성을 확보하고 실제 값의 의미 정보를 그대로 가지고 갈 수 있게 됩니다. 네, 그러면 모델 트레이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델 학습은 Qwen 2.5 14 billion 모델 기반으로 학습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Large Scale Alignment와 Supervised Fine Tuning 방식의 두 단계로 학습이 진행되고요. 그리고 alignment에 사용된 dataset은 Attribute Generator에서 생성해둔 단변량, 다변량 dataset인 UTS, 그리고 MTS Shape, MTS Local 등의 35,000개씩의 데이터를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SFT에서는 TS Evol을 진행해서 구체화시킨 dataset인 TS Evol을 24,270과 그리고 Instruct Follower라는 dataset 5,050개를 사용을 했습니다. 이런 dataset은 뒤에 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large scale alignment 학습 방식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LLM은 텍스트만 학습했기 때문에 시계열 데이터와 텍스트를 어떻게 연결해야 하는지 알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합성된 시계열과 텍스트 쌍을 대량으로 만든 것을 활용해서 모델이 시계열의 패턴을 언어 표현으로 이해하도록 만드는 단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활용한 데이터는 단일 변수 기반의 UTS와 다변량 전체 추세와 상관관계를 합성한 데이터인 MTS Shape, 그리고 다변량 국소 이벤트 합성 데이터인 MTS Local 등 이 세 가지 Q&A dataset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Supervised Fine Tuning 단계에서는 좀 더 복잡한 Q&A dataset을 가지고 reasoning 능력을 강화하도록 합니다. 사용한 dataset은 TS Evol 방식으로 만든 QA dataset을 활용합니다. 그리고 추가로 미리 정의한 template 기반으로 생성된 IF dataset도 같이 활용을 하게 되는데요. 이 논문의 저자에서 봤을 때 TS Evol 방식으로도 뭔가 충분하게 dataset을 생성하지 않았기 때문에 좋게 표현하면 introduction following이지만 수작업으로 공수가 많이 들어간 dataset을 보충한 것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평가 dataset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ataset A와 dataset B 그리고 dataset MCQ2 이렇게 세 가지 dataset을 활용하고 있는데요. 먼저 dataset A는 실제 AIOps와 Weather 그리고 NAB, 오라클 데이터에서 수집한 525개의 Q&A 데이터이고 그리고 dataset B는 ChatTS의 방식대로 합성 generator로 만든 1616개의 Q&A 데이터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MCQ2는 공개 dataset에서 비교 추론 dataset 중에 100개를 샘플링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dataset 조합을 가지고 있어서 현실 데이터와 합성 데이터 그리고 오픈소스 데이터 모두에서 균형 잡힌 성능 평가를 진행할 수 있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네, 그러면 평가 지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lignment 평가에는 크게 categorical과 numeric 평가로 나눠서 평가를 진행하였습니다. Categorical task에서는 속성들의 값을 잘 맞추었는지를 F1 스코어로 평가를 하였습니다. Numerical task에서는 최대값, 최소값, 평균값 등의 수치들을 상대 정확도로 평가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reasoning 평가에서는 inductive, deductive, causal, 그리고 comparison 등의 평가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Inductive 평가에서는 RAGAS라고 하여 LMM 기반으로 fuzzy matching, 즉 응답이 의미적으로 유사한지 LMM을 통해 리커트 척도 방식으로 평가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나머지 방식은 정답과 일치하는지를 accuracy 방식으로 평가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실험에서 이제 baseline에는 시계열을 텍스트처럼 변환하여 입력으로 사용한 text based 방법과 시계열을 그래프로 plot하여 사용한 visual based 방법, 그리고 React framework 기반으로 LMM이 여러 도구를 활용해서 문제를 해결하도록 하는 AI based 방법 등을 사용해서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실험 결과에 대해서 alignment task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체적인 표 dataset A와 데이터 B를 통해서 alignment task 평가를 진행을 했고요. 이 GPT-4o를 포함해서 모든 baseline 모델보다 이 TS, 즉 ChatTS 방식으로 진행한 방법이 <clears throat> 제일 우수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합성 학습 데이터가 실제 시계열과 잘 align 되어 있어 그것이 이제 효과적임을 입증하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노란색 박스 쳐져 있는 부분을 확인해서 볼 수 있듯이 시계열을 native modality로 처리했기 때문에 토큰 수를 줄일 수 있었고 그로 인해서 이 효율성과 비용 면에서도 다른 모델 대비해서 우수한 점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vision과 text based method 그리고 agent based method 각각 특징을 보면 비전 같은 경우는 시계열의 형태적 특징을 그림을 통해서 잘 포착해 주었기 때문에 ChatTS 다음으로 모델 성능이 좋았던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시계열을 이제 텍스트 프롬프트로 넣을 때 이제 길이 제약에 이제 걸리기 때문에 text based method 같은 경우는 이런 한계점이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agent based <clears throat> method가 성능이 안 좋은 것을 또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이는 이제 LMM과 외부 tool 조합이 아직까지는 한계점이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reasoning task에 대한 실험 결과입니다. ChatTS가 모든 reasoning task에서 일관되게 baseline 모델을 초과한 것을 볼 수가 있었고요. 이는 Attribute Based Generator와 TSEvol 방식의 결합이 reasoning 능력을 습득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라는 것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reasoning task 중에서 inductive reasoning task에 대해서는 ChatTS가 baseline 대비해서 34.5%가 개선이 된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는 ChatTS가 시계열 속성을 실제 세계의 물리적 의미와 정확히 연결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또 실무 적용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네, 그럼 ablation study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ttribute Based Generator와 TSEvol 이 두 가지 방식이 정말로 필요한지를 검증한 실험이다라고 보면 되겠고요. 먼저 Attribute Based를 제외한 방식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식은 좀 특이하게 GPT로부터 이제 전반적인 데이터를 생성을 한 방식으로 진행을 하였고요. 이때 전반적으로 성능이 크게 하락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GPT로만 생성한 데이터는 속성과 수치적 정확성이 부족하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고, 또 Attribute Based Generator의 속성과 수치 정보 정렬이 효과적인 것을 이를 통해서 입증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 TS Evol이 없는 방식으로는 reasoning task에서 성능이 매우 하락한 것을 볼 수가 있었고요. 이는 이 evolutionary prompting이 없으면 질문 다양성과 속성 맞춤형 QA가 부족했기 때문에 reasoning 성능에 제한이 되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TSEvol은 추론 능력 강화와 질문 다양화에 핵심적 기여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입증하기도 합니다. 네, 그럼 다음 이제 case study입니다. Case study에는 논문에서는 한 3개 정도의 다양한 사례들이 공유가 되어져 있는데 <clears throat> 그 중에서 이제 오라클 데이터베이스 이상 탐지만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이제 모니터링 시스템에서 이제 이상점이 포함된 여러 개의 시계열 데이터를 추출하고자 함이고요. 이때 오라클 데이터베이스 Troubleshooting Rulebook이라는 전문가 경험이 담긴 문서를 함께 제공하여 주었습니다.
그를 통해서 이제 ChatTS가 시계열 이상 정보와 rulebook 텍스트 지식을 결합해서 reasoning을 진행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맨 마지막 이 figure에서 마지막 박스에 되어져 있, 마지막 박스의 ChatTS 대답을 보시면 첫 줄에는 이제 수치를 확인한 anomaly 검출이 보여지고 있고요. 그 다음 주황색 <clears throat> 줄 쳐져 있는 부분은 rulebook을 통해서 이 이상 탐지가 왜 발생이 되어져 있는지를 원인 파악을 진행을 한 내용이 담아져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 보라색 줄은 이 rulebook을 통해서 어떠한 형태로 전파가 되어져 있는지를 추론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이 비정형 텍스트가 함께 제공이 되어졌을 때 reasoning이 더 확보될 수 있음을 이 사례에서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결론입니다. 이 ChatTS 같은 경우 시계열과 텍스트를 묶은 데이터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속성 기반 합성 데이터 생성 기법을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Attribute Based Time Series Generation과 또 TSEvol 방식을 제안을 하고 있고, 또한 평가 세트도 새롭게 구축을 해서 실제 시계열 데이터를 포함한 평가 데이터 set을 수집을 하였고, 또 alignment와 reasoning task를 각각 정량적 평가를 진행을 해서 종합적인 성능을 검증을 하고자 하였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논문을 보면서 이 논문 안에 있는 reasoning이라는 부분은 사실 understanding 능력에 가까운 연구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하지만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case study에서 언급되었듯이 오라클 DB 이상 탐지 추론에서 기술 문서를 추가하여 이 reasoning 능력을 끌어냈던 것을 보면은 이 시계열과 어떤 텍스트 분석에 있어서 기술 문서가 또 필요하다는 것을 여기서 볼 수가 있었고, 이는 TS-MLMM의 발전 방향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논문은 이 속성을 통해서 시계열 데이터와 자연어 이해 간의 어떤 갭을 줄이는 데 많은 기여를 했다라고 보고요. 또 학습 데이터를 직접 생성하고 또 평가 지표를 마련하는 이런 과정들이 실무와 연관된 제가 개인 연구를 진행하면서 매우 공감되는 부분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